오랜만에 장거리 비행 어떻습니까?
긴장되네. 비즈니스 타고 싶다.
넓은 편인 것 같은데?
Three to nine walk Sawyer close up to uh, climb up to three eight zero.
안녕, 뉴질랜드. 여기가 뉴질랜드의 오클랜드인가요? 오클랜드.
Tenants on your doors.
Okay, if you see this signal, you must go ahead and then stop when you have the safe place to stop. Okay, just that.
Okay.
Okay. Okay. So
충분하네. 따라따라떼. 따라라라라라. 십 일 동안 저희 집이 될 캠퍼밴을 보여드릴게요. 아이야. 여기 앞에는 운전석, 운전석이 이렇게 오른쪽에 있어요. 여기는 내 자리. 여기는 물 나오는데. 여기는 가스렌지. 오. 이거를 개조해가지고 침대로 만드는 것 같아요. 위에는 이렇게 다 수납장이 있어요.
small chain for your wheels, just in case I put it on one in the back.
화장실.
The horses and the connector, okay?
음, 화장실 작아.
So Okay, guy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Enjoy your trip. See you when you return to the.
Thank you. 냉장고. 이거 냉장고 어떻게 여는 거였지? Open here인데 왜 오픈 안 되죠? 이건가? 냉장고 열어봐. 아, 내가 못 여는 거였네. 좋다.
오래 찍었어? 이제 캠핑을 떠납니다.
지금 캠핑카를 빌려가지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 여기 안에 보면은 사람들 캠핑 끝나고 남은 물건들 약간 기부해놔서 가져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휴지랑 지금 키친타올 챙겨서 가고 있어요. 운전 잘할 수 있겠어?
당연하지.
<laughs>
자, 이제 갑니다.
가자.
양파도 여기 이렇게 있긴 있다. 이런,
이런 영상 살래?
어, 추워.
여러분, 저는, 저희는 지금 캠핑카를 렌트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운전석도 오른쪽에 있고 지금 완전 쫄보예요. 아무것도 못하고 노래도 못 틀고 <laughs> 어둡기 전에 도착해야 되는데 풍경을 즐기질 못하고 있어요. 양이 엄청 많다. 네 인생의 첫 배친가요?
예.
승차감 어떤가요?
기가 막힙니다.
달달달달 하는데요. 어, 양이 많다. 예쁘다. 날씨가.
구름이 몰려온다.
가자!
눈이야. 오, 눈이야. 무슨 일이야? 어머. 어, 무섭다. 거친 비바람과 눈을 뚫고.
그냥 대전 마시는 거지.
짠이, 짠이 할까요?
짠. <laughs>
너무 예쁘다. 제가 시차가 안 맞아가지고 자다가 눈이 떠져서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별이 진짜 쏟아질 것 같아요.